중에서 센 역할만 아주 전문으로 하고 계십니다. 또 하는 드라마다 아주 다 잘 되는 최근에 말이죠. 아주 남다른 클래스를 뽐내고 있는 분입니다. 배우 김혜은 씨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졸았지? 어디서 굴러먹다 왔는가 내가 잘 모르겠는데 이쯤 애가 그만하는 게 신상이 좋을 게입니다.
안타깝게도 난 정이나 연민으로 움직인 사람이 아니거든. 네 그 쥐콩만한 가게 영감이 밥 먹으러 오게끔 해봐. 미션이야.
이사님!
아, 다들 이사님으로.
아, 즐겨봐요? 아, 즐겨봐요?
아, 진짜 제일 재밌어요.
오늘 강세로이시네요, 강세로.
아, 오늘 또 이사님!
근데 막상 우리 저 실제 촬영장에서는 또 걸크러시 여배우가 아닌 어, 박서준 팬의 엄마 일 뿐이다.
네.
이게 무슨 얘기예요? 팬의 엄마? 어.
그러니까 저는 역할이 좀 서준이한테 멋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 딸이 박서준 엄청 열혈
아, 그 딸이 벌써 그렇게 컸죠? 지금 어떻게 돼요, 나이가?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에요.
아, 벌써 그렇게 컸네.
음, 근데 박서준한테 완전히 목을 매요.
음.
그러니까 갔다 오면은 계속 엄마, 엄마 박서준 오빠가 오늘은 뭐라고 했어?
아.
엄마, 전번은 땄어?
어, 전번.
네, 그러니까 저랑의 대화가 그냥 서준이 빠예요.
아하. 음.
한 번은 또 뭐 현장에 오겠다 그래서 친구들하고 조를 짜갖고 현장에 오겠다 그래서
음.
왔어요?
그래서 오겠다 그래서 또 맨손으로는 못 오니까 그럼 서준이가 뭐를 좋아하니? 그랬더니 한우 좋아한다 그래서 고기를 좋아한다 그래서 안심 등심을 엄청 비싼 거를 또 제가 사서 고깃집 가서 고기 사고 또 서준이가 좋아하는 향수 사고 백화점 가서 예, 그래서 이제 다 바리바리 왔는데
아주 엄마 역할하기 힘드네요.
예.
친구들이 이제 엄마들이 반대를 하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아하.
그러니까 다 안 가려고 하니까 지 스스로는 혼자 못 가겠잖아요. 부끄러워서.
음.
그러니까 저 혼자 그걸 바리바리 싸들고 촬영하러 <laughs> 서준아 이거 좀 받아줘.
아, 그 혼자 조곡을 하신 거예요, 그냥?
아니, 근데 사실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이면 사실 이제 엄마하고 약간 좀 대화가 없어질 법도 한데 박서준이란 그 연결고리로 해서 엄마하고 아주 친해져서 뭐 다행이네.
어, 그래서 맞아요. 서준이한테 제가 평생 좀 대학 갈 때까지 친하게 지내자.
예,
근데 오늘 김혜, 김혜은 씨가 우리 동상이몽에 나오신 이유가 이분을 보기 위해서다.
아, 네.
누굽니까?
저도 이제 집에서 동상이몽 참 잘 보거든요.
네.
근데 태연이가.
네?
어.
어? 네.
태연이가?
태연 씨가 태연이 태연이가 이러면 안 되지.
네, 아, 괜찮습니다.
어.
태연인데.
진태현 씨하고 제가 우리 사 년 전이었나?
네, 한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네, 몬스터를 같이 했어요.
아, 엠비씨에서 했던
네, 네, 네.
홈쇼핑 정도면 저 위로가 되겠어요.
엄마, 저 홈쇼핑은 너무 과하지 않아?
그게 오십 부작이어서 되게 길었거든요.
어, 한 일 년 했겠네. 예.
네, 근데 그때 태연이랑 저랑 그래도 가, 좀 얘기를 좀 했었어, 그죠?
어, 엄청 친했죠.
어.
네네.
그랬었는데 그때 어떤 제가 생각을 했냐면은 연기를 되게 잘하는 에너지도 좋고 그리고 굉장히 심각한 그 배우다, serious한 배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연기 잘하죠. 예. 음.
네.
그 동상이몽 보니까 막 젤리 챙겨먹고 막 오고 매일매일 용돈 막 몇천 원씩 탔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니 근데 그 여자분들은 남자가 돈 없는 걸 귀여워하더라고요. <laughs> 희한해.
어, 왜 그러죠?
아니 근데 그것도 자기 남자일 때나 그렇지.
그러니까.
나 다른 남자가 돈 없잖아?
그럼,
뭐 왜 이러는데 자기 남자가 돈 없는 거 귀여워하더라고. 나 이해가 안 가 정말.